네, 다시 흑백사진 칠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까지 쌤이 설명을 다 한번 해봤는데요. 했었는데 어, 어떤 이슈로 인해 다시 지금 찍게 됐습니다. 미리 여기 좀 표시를 한 거 이해해 주시고, 제목이 흑백사진, 그 다음에 뭐 다시 칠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목의 의미는요, 여기 사진이잖아요. 사진은 우리가 추억이라고 하죠. 남겨놓는 추억. 근데 이 추억이 흑백사진이기 때문에 약간 오래된 추억을 의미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걸 이제 만약에 컬러 사진, 뭐 지금은 사진 다 컬러잖아요. 했으면 의미나 정서나 분위기가 좀 반감됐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오래된 추억을 상징하는 흑백사진 제목에 이 화자가 어린 날을 떠올려요. 근데 그 유년 시절이 아까처럼, 아까 우리 우라지와 항구처럼 일제강점기나 뭐 이런 이슈가 아니라 큰 막 그런 어떤 사회적 어떤 이슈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어, 자연과 하나 되어서 자연과 막 벗하면서 즐겁게 순수하게 지냈던 어린 시절을 떠올리는 그런, 그런 음, 이제 추억이기 때문에 음, 흑백 사진, 그 다음에 또 그 중에서도 뭐 이제 계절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데 칠월이라는 계절을, 물론 겨울도 뭔가 의미는 있지만 뭐 눈도 있고요, 그쵸? 근데 눈 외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이, 여름이면 어, 엄청나게 많은 추억거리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겨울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계절, 여름이라는 계절을 떠올리게 하고, 이 감각적인 이미지들, 그 다음에 수많은 그 이제 그 다음에 뭐 색채적인 것도 그렇고요. 뭐 이제 후각적인 거, 시각적인 거, 미각적인 거, 뭐 청각적인 거 전부 다 풀벌레 소리도 들려오고 매미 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이런 자연의 어떤 다양성을 보여줄 수 있고 이 화자가 느끼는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을 어, 뭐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런 아름다운 추억들을 떠올리기에 가장 적절한 그런 계절이었나 봐요. 그래서 제목이 음, 흑백사진의 칠월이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연과 행의 구분이, 여긴 연의 구분이 없고요. 행이, 행도 좀 내려와 하면은 뭐 이제 그 그냥 바로 그냥 이 그냥 그대로 이었었어요. 띄어쓰기를 한 게 없어요. 그렇죠? <laughs> 아, 띄어쓰기는 했지만 행의 구분을 일부러 지운 게 없어요. 그렇죠? 연도 당연히 없고요. 이렇게 연이나 행의 구분이 하나라도 없다면 우리는 이 시를 어, 형태적으로 산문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산문시가 결과적으로는 음, <clears throat> 네, 어, 뭐 운율이 없다는 건 아니고 이제 시의 안에 어, 시어들의 아니면 시구들의 이 안에 은은하게 흐르고 있다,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운율이 없다라면 시라고 시라는 말을 붙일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어, 원래 이제 글 속에 운율이 없으면 산문이다 하긴 하지만 어, 이제 이 산문시조차도 내재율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보면은 어, 내 유년의 칠월에는 뭐 이게 이제 바로 이제 그 일 인칭 대명사가 나타났죠, 그렇죠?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 있다. 내 유년의 칠월에는 냇가 잘 자란, 이제 막 좀 약간의 그 어린 시절에 이제 회상에 대한 얘긴데, 예, 소재 시어들을 잘 보시면 냇가, 그 다음에 미루나무, 잘 자란 미루나무, 그 다음에 한 그루 솟아오르고 파란 하늘, 뭉게구름, 그렇죠? 아주 막 이제 뭐, 뭐라 그럴까, 풍경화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타나는 이제 소재들이 나열이 됐으니까 뭐 열거했다 해도 되는데, 이 열거된 어떤 자연물들, 이 면모, 면모들을 한번 보면 굉장히 이제 소박하고, 그 다음에 싱그럽고, 그 다음에 이제 기분이 좋아지는, 절로 좋아지는 그런 것들만 나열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속된 말, 뭐 속된 말이 아니라 흔한 말로, 야, 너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서 마치 한 폭의 풍경화를 보는 것 같아. 한 폭. 그러니까 큰 하나의 그 그림을 보는 것 같은 느낌. 어, 색채의 이미지들이 있어요. 그쵸? 냇가, 뭐 미루나무, 푸른색을 막 떠올리게 하고요. 파란색, 그다음에 뭉게구름 하얀색, 이렇게 시각적인 이미지, 색채 이미지가 들어가 있다 하면 맞는 말일 것 같아요. 그쵸? 음, 여기에는 음, 여러 개의 색채적인, 뭐 색채 이미지, 그리고 이 이미지가 뭐 대비가 된다 하면 뭐 파란 하늘에 희, 요건 흰색일 거 아니에요, 뭉게구름은. 그래서 뭐 대비가 있다 해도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위아래를 뭐 냇가 잘 자란 미루나무 한 그루 위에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이 딱 있는 모습, 초록색과 뭐 그 다음에 흰색, 파란색 이렇게 이런 것도 괜찮고요. 어쨌든 <clears throat> 화자는 지금 어, 이 어린 시절에 자연의 모습을 막 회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로 내려와 어린 눈동자 속 어, 터질 터져나갈 듯 가득 차고 찬물들은 반짝이는 햇살 수면에 담아 쉼없이 흘러갔다. 어, <clears throat> 찬물들이 반짝이는 햇살 수면에 쉼없이 흘러갔다. 이 부분도 보시면 아, 막 냇물이, 냇가에 냇물이 막 흘러가고 있고요. 이 냇물 위로 어, 냇물이 이제 냇물 위로 햇살이 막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햇살에 막 반짝반짝 막 빛나는 그 물살, 냇물 위에 그 수면 위 반짝이는 그런 아름, 막 싱그러운 모습, 이런 것들을 이제 떠올리게 만들죠. 그러면 거기서 뭐 했겠어요? 뭐 이제 밑에 나오겠지만 헤엄도 치고 뭐 수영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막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냇물아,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냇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요건 이제 동요에서 나오는 동요 있죠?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에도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 지금 냇물아는 부른 거죠, 그렇죠? 음, 청자.
냇물을 청자로 설정했어요. 물론 의인법이에요. 그렇죠? 내 말을 알아듣고 반응하고 어, 서로 대화하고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고, 물론 동물하고도 할 수 있지만 불러서 이제 뭐 조금 말을 건네고 있거든요. 계속. 그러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상식적으로 어, 동물보다 동물이나 식물보다는 물론 생명이 있다 하지만 어, 사람 대 사람이 이제 좀 어울리죠. 그래서 여기에 말을 건네는 어투, 말을 건네고 있다. 말을 건네는 어조, 말을 건네는 투, 어투, 어조, 말투라고 하죠, 우리가. 어, 야, 너 무슨 왜 자꾸 나한테 십이조로 말해? 그러니까 조, 뭐뭐조, 뭐뭐투 이렇게 얘기하면 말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건넨다라는 말 자체가 지금도 보시면 느낌이 뭐 시비를 걸거나 막 따지듯 묻거나 하는 게 아니라 친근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연, 자연을 좋아하고 자연과 함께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딱딱한 강호한정 이런 게 아니라 어, 고전시에서 나오는 그런 게 아니라 자연을 너무 좋아하고 자연과 동등하게 어느 하나가 어느 하나 쪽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자연 친화적인 모습을 어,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자연이 예, 화자에게 엄청난 이제 좋은 추억을 남겨준 것 같아요. 그래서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어, 착한 노래들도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헤엄쳐 가버리면 과수원을 지나온 달콤한 바람은 끝나지, 지금 이제 이걸 읽으면 끝나지 않으니까 한 번씩 끊어볼게요. 착한 노래들도, 그러면 착한 노래들도 어, 원관념은 뭐겠어요? 착한 노래들도 물고기와 함께 헤엄쳐 가버리면 시냇물 그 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쵸? 시냇물에서 막 시냇물 흘러가는 소리가 나잖아요. 여기에서 시냇물 소리, 그 시냇물 소리들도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헤엄쳐 가버리면 어, 여기 빨간색으로 그어볼게요. 선생님이 이제 우리 옛날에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헤엄쳐, 착한 노래들도 어, 여기까지 그냥 다 거야 될 것 같아요. 착한 노래들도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헤엄쳐 가버리면, 자, 노래는 뭐 당연히 여기 이 안에는 헤엄쳤다 했으니까 화류법이 쓰였어요. 수사법으로 얘기하면 화류법이에요. 그렇죠? 착한 노래는 무생명이죠. 이 무생명인 시냇물 소리가, 노래 소리가 뭐 한대요? 헤엄을 친대요. 헤엄치다는 생명체 누가? 물고기가 할 수 있는, 뭐 사람도 할 수 있지만 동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화류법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청각적인 이 노래들, 소리라는 청각을, 청각이 헤엄치는 건 눈으로 봐야 되죠. 청각을 시각화했어요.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가 뭐 예전에 말했던 뭐 공감각적 심상이라 하죠. 함께 공 여러 공 써서 어, 두 개의 감각이 어우러져서, 두 개 이상의 감각이 어우러져서 이 심상을 구성하면 공감각적 심상 뭐 이렇게 불렀죠. 어, 우리가 이거를 감각의 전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감각이 전이됐다. 우리 옛날에 이런 말 있죠. 암세포가 어디에서 어느 한쪽으로 전이됐다, 옮- 옮아갔다 이런 걸 이제 전이됐다를 하는데 청각에서 시각으로 감각이 옮- 옮아간 거예요. 청각의 시각화라고 해도 돼요. 그렇죠? 노래들이 그 이제 결국엔 시냇물 소리지만 노래들이 헤엄을 친다라고 했으니까 과수원을 지나온 달콤한 바람은 미루나무 손들을 흔들어 뭐 차르르 차르르. 음성 상징어겠죠, 이런 거는. 그치? 밑에 얘네들은 음성 상징어. 어, 굳이, 굳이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니까 아마 의성어겠죠. 그러면은 막, 쫙 막 흔들리는 그 모습을 더 생동감 있게 떠올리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핵심은 생동감이고요. 미루나무 손들을, 미루나무가 무슨 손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의인법이겠죠. 어, 오랑우탄 침팬지도 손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원숭이도 그렇지만 손을 흔들어서 내가 반갑다고 하거나 어, 이제 따뜻한 그 인사를 건네는 표현으로 손을 흔드는 거잖아요. 불쾌한 거 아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의인법이라 할 수 있어요. 물 아래까지 헤엄쳐가 누워서 바라보는 하늘 위로 삐뚤삐뚤 헤엄쳐 달아나던 미루나무 한 그루. 내 여기 이제 내 겨드랑이에도 간지러운 새잎이 돋았다. 이 부분도 한번 볼게요. 자, 겨드랑이에 새잎이 돋을 리가 없죠. 뭐 사람이 사람이 잎이 돋는 건 식물이죠. 나무라고 해요. 나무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 이른바 동화예요. 그러니까 화자가 나무와 동화가 됐다. 화자와 자연물이 서로 동화됐다. 우리가 이제 물아일체라는 말도 막 쓰죠. 고전시에서. 그렇죠? 사람과 자연이 하나가 됐어. 뭐 이제 그런 일체감을 느낀 거죠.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하니까 그런 좋아하는 마음, 그런 좋아하는 마음과 행복하고 너무 기쁘면, 행복감을 느끼면 이게 이제 많이 충만하면 이런 동화감을 느낄 수 있죠. 그치? 어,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쵸? 그리고 달아나지 마, 달아나지 마, 미루나무야. 이게 이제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면 미루나무한테 하는 말이네요. 그렇죠? 달아나지 말라고 계속 말을 건네는 말투예요. 그렇죠? 달아나지 마, 달아나지 마. 그러면 미루나무한테 왜 이런 얘기를 했느냐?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하나 되고 싶은 마음. 미루나무와 미루나무와 화자가 어, 하나 되고 싶은 마음. 근데 그런 하나 되고 싶은 마음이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화자에게는 행복감과 기쁨을, 만족감을 주고 너무 이제 좋으니까 아, 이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자연을 자연을 대하는 태도라든가 이 유년 시절의 행복한 모습이 그대로 이제 우리는 느끼면 되죠.
이제 물놀이를 했으니까 귀에 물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자, 귀에 들어간 물들을 어, 물을 뽑으려 햇살에 데워진 둥근 골을 골라. 그러면 이런 것도 음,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이제 계곡이나 맞죠? 계곡이나 뭐 이제 바닷가는 좀 이제 돌이 돌 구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물 물이 들어가게 되면 그 돌, 뜨거운 돌 있잖아요. 달궈진 돌이죠. 햇볕에 달궈져 있잖아요. 여름 여름일 테니까요. 그걸 이렇게 귀에 대고 있으면 그래서 이제 그 들어갔던 물이 쓱 막 이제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추억이죠. 그것마저도, 그치? 데워졌다 하면은 뭐 이제 촉각적인 이미지겠고 지금 쌤하고 뭐 보면서 청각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촉각도 있고요. 시각은 당연히 나왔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감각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뭐 뭐랄까 그때 추억의 그 하나하나를 다 여기서 나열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귀를 가져다 대면 허기보다 먼저 좀 물놀이 하고 나면 배고프잖아요. 근데 그 배고픔보다 먼저 온몸으로 퍼져오던 따뜻한 오수. 그러면 이제 오수는 어 졸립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정확하게 말하면 낮잠이잖아요. 여기 밑에 오수하면 낮잠이거든요. 그 행복한 그 어, 물놀이를 끝내고 막 햇살에 물 들어갔으니까 귀에다가 예, 데워진 막 돌도 이렇게 대고 물 뽑았다라는 얘기는 이제 귀에 들어간 물이 이제 슬 나오도록 했고요. 그러면 이제 배고 적당한 허기도 막 퍼지고요. 그거보다 더 많이 따뜻하게 어, 낮잠이 막 퍼지기 시작하고 낮잠이 온 너무 노곤노곤하니까 막 잠이 드는 이제 막 졸립고 그런 거예요. 옛날 어렸을 때는 막 그러잖아요. 점점 무거워져 오는 눈꺼풀 위로 멀리 누나가 다니는 어, 분교의 풍금 소리가 쌓이고, 자, 분교는 뭐 아시는 대로 시골 분교, 시골의 학교를 우리가 분교라 하죠, 그렇죠? 음, 지금은 이제 분교의 의미는 거의 이제 전교생이 뭐 열 명 미만 뭐 이렇게 좀 아주 작은 규모. 그 다음에 이제 학교의 기능을 이제 제대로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아, 아이들이 이제 거의 없는 상태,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선생님이 한 번 더 여기 빨간색을 그어보면요. 분교의 풍금 소리가 쌓인다를 심상으로 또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떤 표현이 나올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교의 풍금 소리는 역시 청각이죠. 이 풍금 소리가 쌓인다라는 거는 눈으로 봐야지 알 수 있는 거죠. 청각의 시각화다. 이렇게. 그래서 공감각적 심상이 또 한 번 쓰였어요. 감각의 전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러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 감각이 한쪽에서 한쪽으로 옮아갔다. 감각의 전이라는 말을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감각, 함께 공 여러 공자 써서 공감각적 심상 의미를 뭐 이렇게 말을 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 자체로 어 이제 어 이제 여러 개의 감각이 다양하게 어우러져 있으니까 시적인 표현 중에서도 가장 이제 사람들에게 주목받을 수 있고 호소력이 있고 전달력이 있고 공감력을 어 이제 높일 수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 문학은 감동을 받는 거라니까 감동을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 미루나무 그늘 아래에서 칠월은 더위를 잊은 채 깜빡 잠이 들었다. 역시 이제 칠월은 뭐 결국에는 인격체도 아니고 생명체도 아닌데 잠이 들었다 하는 거 보니까 또 이것도 화류법이죠. 음. 이제 좀 의인법, 화류법을 우리가 좀, 좀 많이 봤는데, 음, 무생명에게, 무생명에게 이제 지금 위에서처럼 동물도 할 수 있는 어떤 생명을 부여했다면 화류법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인격을 부여했다. 뭐 너무 슬퍼서 내가 몰래 눈물을 흘렸다든가, 감정 표현이 주로 이제 사람은 동물하고 좀 다른 게 그거, 그것이죠. 울 수는 있지만 본능적으로 우는, 뭐 우는 거하고 좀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본능적으로 울기도 하는데 의도된 행동을 하고 의도된 어떤 이제 어, 모습을 보이는 건 인격이죠. 그러니까 동물하고 다른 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격을 부여했다면 얘는 의인법이라고 이게 구분을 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화자가 잠든 건데 사실은 화자가 잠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마치 칠월이 잠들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이제 그냥 의역을 해보면 화자가 너무 졸리니까 물놀이 하고 나와서 화자가 이제 어린 시절이었겠죠. 그러니까 막 아무 데서 막 잠이 <laughs> 들기도 했나 봐요. 그래서 미루나무 그늘 아래서 시원하니 잠이 들었다. 화자가 잠이 듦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뭐 이제 또 똑같죠. 어린 시절에 대한 그리움, 추억, 그 다음에 여기 안 썼지만 그리움, 그 유년 시절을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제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쌤이 오늘 이번 주 이월 첫째 주에 들어가는 모든 문학 한번 먼저 어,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